사랑 많은 나무. 숲속에 파랑새 한 마리가 날아왔어요. 밤나무야, 내 가지에 둥지를 짓고 싶어. 안 돼. 내 가지에 둥지를 지으면 난 못난이 나무가 된다고. 그러자 옆에 있던 참나무가 말했어요. 파랑새야, 내 가지에 둥지를 지으렴. 파랑새가 참나무 가지에 둥지를 짓자 다른 나무들이 수군댔어요. 새똥 냄새가 아주 지독할 텐데. 삐죽삐죽 가지도 미어진다고요. 어느 날 벌레들이 참나무 잎을 갉아먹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가려워. 나뭇잎에 구멍이 숭숭 뚫렸어요. 할머니, 제가 벌레를 잡아드릴게요. 파랑새는 뾰족한 부리로 벌레들을 콕콕콕 잡았어요. 파랑새야, 고맙다. 참나무 할머니는 나뭇잎을 흔들며 활짝 웃었어요.